안녕하세요, 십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아르마 리포저라는 거 신작 아르마 시리즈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아르마3 할 때 이제 1700시간 정도 플레이했던 유저로서 조금, 예, 분명히 지금은 플레이할 정도는 안 되겠지만 대충 어떻게 엔진이 어떤 상태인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로비 화면이 너무 놀랐어요. 이게 아르마인가? <laughs> 예전에는 되게 가시성이 안 좋게 했었잖아요. 약간 게임이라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시뮬레이션 느낌에 강했었는데 되게 게임 다워졌어요. 인터페이스가. 설정 같은 경우도 너무 깔끔해. <laughs> 이거 아르마 맞아? <laughs> 되게 깔끔해졌습니다. 저는 그래픽 설정을 보면 제가 높은 모로 설정해놨는데 DLSS는 없는 것 같아요. DLSS도 없고 레이 트레이싱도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. 뭐야 이거 2022년 맞아? 언어는 당연히 한국어 지원하고요. 예전에는 한국어도 지원 안 했죠. 예전에 뭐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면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산 것만 한글 패치가 돼 있는 이런 좀 약간 조금 개판이었습니다. 예. 되게 아르마 하면 생각나는 게 조작 방식이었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돼 있지? 아, 엄청 많네. <laughs> 아, 일반, 장비, 캐릭터, 캐릭터 따로 있네. 이거 게임패드는 못합니다. 게임패드도 할 수 있게 해놨는데 이거 게임패드로 어떻게 하냐 이걸. 아무튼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요. 아르마가 되게 이것저것 많은 동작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키 세팅이 진짜 복잡했거든요. 근데 오히려 나는 이런 방식이라서 조금 걱정되는 게 아르마도 어떻게 보면 모드빨 게임이 된단 말이에요. 모드가 엄청 넣어가지고 즐기는 게임인데 거기서 쓰는 조작키 기능 같은 것들은 따로 설정하려면 이런 방식은 좀 안 좋지 않을까? 창작마당도 바로 있어요. 게임이 또 창작마당에 기생하는 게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모드 없으면은 조금 뭐야, 모드가 벌써 나왔어? <laughs> 야, 모드가 벌써 있어. 오늘 출시한 게임 아니야? 네, 스카이림 같이 여기서 직접 구독하기 누른 다음에 플레이할 수 있도록. 오히려 괜찮죠? 예전에는 따로 별도의 모드를 받아가지고 같은 클랜 활동하시는 분들끼리 모드를 공유해서 놀았는데 여기서 모드를 내가 하나 올려놓으면 그 뭐 비밀번호 같은 건 따로 없겠죠? 다 이렇게 자유롭게 풀려있네요. 그래서 막 특정한 모드 같이 다운받아서 놀면 되겠네. 예전에는 되게 허름한 집이었어. 예전에는 막 되게 허름한 집인데 안에 놀 게 엄청 많은 거야. 그래서 막 집이 망가지는데 막 우리가 집 이렇게 수리하면서 노는 그런 느낌이었는데. 이렇게 프레임 존나 안 나오는데요? <laughs> 우선은 중업 낮출게요. 제 컴퓨터에서는 높으면 안 되나봐요. 제 컴퓨터는 2070 슈퍼에 i7 9700K인데 중업 돌려야 돼요. 뭐 예상한 거죠. 근데 그래픽은 데이즈랑 똑같은데?
이거 1인칭에서 3인칭 넘어가는 거 데이즈랑 완전 똑같은데? 예전에 데이즈 모드가 아르마 3.5 모드라고 막 그랬었는데 진짜 맞네. 그게 정답이었네. 아르마4 나오기 전에 그 개발한 엔진인데 그걸 데이즈에서 막 데이즈 엔진이 그거라고 막 그랬었는데 키는 데이즈랑 똑같네요. 오! 오! 네, 아르마 신작입니다. 오! 점프가 생겼어요.
아르마 3 신작인 건가요?
예전에는 점프가 없었습니다. 예전에는 이거였어요. 아, 없어졌네 그게. 원래는 V키 누르면 이렇게 낮게 낮게 넘기, 깊게 넘기.
캐주얼하게 바뀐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원래 넘는 것도 낮게 넘기, 크게 넘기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. 되게 키가 많았는데 그냥 스페이스바로 통일했어요. 이거 좋아요. 약간 아르마3 ENB 넣은 것 같은데? 탄약 박스에서 탄약을 열네요. 와, 이건 뭐야? 아, 나 이건 좀 싫은데? <laughs> 아, 야, 이건 좀, 나 이건 좀 거부감 드는데?
오호.
아니, 왜냐면 내가 거부감 드는 게 뭐냐면 아이템 뺄 때 이게 시야가 가리잖아요. 그냥 딱딱 절반 잘라가지고 좀.
1인칭도 퍼요.
예전에는 컨트롤 두 번 누르면 총을 이렇게 내려놓는 거였거든요? 잘 봐요. 그 조종간 안전한 다음에 내려놔요. 잘 봐요. 봐봐. 조종간 안전 탁 한 다음에 이렇게 조종간 안전하면서 탁 이렇게.
데이즈.
와, 나 진짜 밀덕인가봐. 이런 거 존나 좋아. 어? 이건 뭐야?
오호.
저 새끼 존나 못생겼어. C가 이거네요. 잠깐만, 이거 그 뭐냐, 땅에 딱 붙이고 쏘는 건 따로 없나봐. 그 컨트롤 자세 변경하는 게 없어졌어요. 예. 원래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W, S, A, A, S, D 이런 거 누르면 다양한 자세들이 구현됐었는데, 아, 근데 하긴 그거 잘 쓰지도 않는데 뭐. 저는 가끔 이렇게 이런데 숨어 있다가 이렇게 할 때 자세 한번 끝까지 해가지고 진짜 몸 최소한의 몸만 이렇게 노출되게 막 이렇게 했었는데, 뭐 아무튼 자, 앉았어? 앉았어. 존나 안 맞네.
점점 낮게 점점 높게 히히.
뛰어나가야 되는데, 아이씨, 팔이 완전 꺾이네? <laughs> 팔이 없어지는데? <laughs> 이거거든요. 팔이 갑자기 가슴에서 나오는데? 아, 난 개인적으로 왼쪽에 이거 계기판 표시는 좀 별론데? 엔진 켜기. F. F를 쭉 눌러야 돼.
아르마 3 때도 Shift 키 up down 설정했는데 히읗 역시 히읗.
오! 오, 이거 봐. 기어 바꾸는 거 봐. 기어 1단.
이런 디테일이거든, 아르마는. 이렇게 직접 바라보고 눌러야 돼요. 오, 야, 이거 뭐야. 야, 오, 59경. 오, 손 존나 떨린다, 이거 뭐야. 후. 근데 내부 구현은 완벽한데? 얘네들 진짜 밀덕이 만든 것 같아. 아, 근데 사이드미러가 왜 안 보이냐? 나 진짜 장난 안 치고 소리 비슷한 것 같아. <laughs> 딱 두 돈만 탔을 때 들리는 소리가 있거든요? 소리 되게 비슷해. 두 돈만 소리 되게 비슷해.
저도 달려봐야겠네요.
사운드는
T1 12900K3080Ti는
부럽다. 스쿼드보다는 차량 사운드는 좋다. <laughs> 저는 이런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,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르마는 서로 즐기는 게 다 달라가지고 누군가는 운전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. 막 군인들을 태워가지고 내가 전장으로 내가 책임지고 운전하고 있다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거든요. 분위기 좋아. 이거
하향등 상향등도 있네 키키으.
그러니까 너 잘 만들었어.
구매 완료. 히읗.
괜찮은데? 좌석도 여기 안에서 막 이렇게 바꿀 수 있고. 예전에는 이렇게 휠 돌려가지고 어디로 갈 거냐고 이렇게 해줬는데 요즘은 그냥 이렇게 내가 바라보는 데만 이렇게 옮길 수 있어, 이렇게. 저 이게 되게 괜찮다 봐요. 예. 아직까지 당장 즐길 게 없어도 전 뼈대잖아, 뼈대. 어떻게 보면 아르마표 뼈대잖아요.
방향 지시등은 없나요? 히읗.
방향 지시등? 빈 슬롯을 선택하고 초탕 위치한 창고를 만들라고?
12기가면 용량은 적은데 최적화가 유우.
오, 이렇게 내가 개조할 수 있나 보다. 오, 괜찮다. 이거 그러니까 저는 지금 자꾸 그 생각하고 있는 거야. 예전에 했던 게 이제 미션 메이커 제우스 모드 나와야 될 거야, 아마도. 나오면 제우스 모드가 이렇게 베이스를 만들게 해줘. 이렇게 가상으로 띄워놓으면 우리가 이제 가가지고 보급품 내려서 이렇게 우리가 짓는 거지, 이렇게. 부족한데 지을 수 있나? 지을 수 있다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차량 소환할 수 있고. 야, 총 쏘는데 탄띠가 말려서 안 올라가는데? 야, 이거 너무한데? 예전에는 이제 각자 하고 싶은 대로 놀았었는데 이번에는 좀 같이 놀아라. <laughs> 우리가 어느 정도 기반을 만들어 줄 테니까 따로 놀지 말고 같이 놀아라 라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오, 던진 녀석 FM이죠? 오, 던진 녀석 완전 FM이요? <laughs> 오, 야, 겁나 멀리 가는데? 오, 환의 슈탄? 야, 슈탄 던지는 거 봐. 검정색 선을 140을 가리키게 천천히 하래요. 140? 안 보여. 140?
빨간색이 140, 검은색이? 아, 독도법 하는 거 알려주는 거예요? 350m를 나아가면 뭘 발견할 수 있대요. 지도와 나침반을 의존해야 됩니다. 와, 지휘하면 개꿀잼이겠다. <laughs> 길 잃어버려가지고 막 무전기로 막. <laughs> 350m면 걸어가도 될 정도인데? 이미 숲으로 흰색 농가 확인. 오케이, 오케이. 데이지 하는 것 같아. 이게 뭐야. <laughs> 저기 농가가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지도상에 해당되는 건물의 그리드 좌표를 76, 아, 씨발. 076050, 아이씨, 나 포병 출신인데. 뭐, 모르겠는데? 뭐라고? 다시 말해봐. 076050? 그걸 어떻게 알지? 한국 서버 누가 만들어준다 했었는데. 어? 한국 서버 있다. 아, 한국 서버 있었네. 아, 나 껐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혹시 무전기 계속 들리시나요?
아니, 무전기 안 들리는데?
아, 어우, 피어, 피어. 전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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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방.
아, 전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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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방. 전방 캠프, 캠프.
확인, 확인.
여기 보트 있어요?
죽어. 죽어, 이 자식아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좌측에 두 명. 전방, 전방, 전방.
소리 가까워요? 소리 가까워요? 어디 있는 거야?
제 앞에, 제 앞에.
적사살!
다 잡은 것 같은데?
오케이, 클리어, 클리어. 찾았어, 찾았어. 오케이. 저 위에 할게요. 못 잡았지, 아직?
화면 잡은 것 같아요. 클리어. 차량으로 복귀할게요.
힐 어떻게 하죠?
붕대 든 상태에서 R 누르면 되던데? 붕대 있으세요? 오케이, 오케이. 좌측으로 꺾어요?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안 보여요? 아, 우측에 보인다. 좌측에 보인다. 좌측 뒤에 후방에. 좌측을 빼요, 좌측을 빼요. 오케이, 무시합시다, 쟤는. 네, 여기는 어디요?
무슨 영화인 줄.
<laughs> 아, 무전기 껐다 켰다는 거 너무 좋다. 전쟁 막 이렇게 교전 들어가기 전에 그 무전기 아웃 하잖아요. 근데 무전기 딱 꺼놓고 들어가는 거야. 교전 끝나 무전기 키는 거야. 예전에 모드 같은 거 많이 썼는데.
전방에 적발견.
오케이, 오케이. 차에다. 오, 저기다, 저기다. 차 빼, 차 빼, 차 빼, 차 빼. 오이씨. 저 바로 보여? 건물 반대쪽. 3명. 2명 더, 2명 더 온다. 2명 더 와요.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내일 어디 가야 돼서 오늘 일찍 자야 돼. 아무튼 오늘 아르마 여기까지였고요. 시간 나면 또 아는 분하고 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히읗 시옷 히읗.
자, 뭔가 엄청나진 않은데 그냥 간단하게 놀긴 좋네요.